예, 안녕하세요. 춘향골 하늘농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복숭아가 아직 크지 않아서 오늘 하루 쉬게 됐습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저희 제7농장 접목을 해 놓은 거, 홍비금 접목을 해 놓은 데 왔는데, 풀들이 거의 유목을 추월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거 방문, 이 풀을 쳐줘야 하는데, 이 내가 두 번을 쳐줬는데 벌써 이렇게 추월을 합니다. 예, 풀 크는 속도가 원판 빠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뭐 부득이한 방법을 좀 써야 합니다. 예. 자, 이렇게 이제 밟아주고 해도 한 3일이면 다시 원위치가 돼버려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밟아 놓고 이제 제초제, 그 풀을 죽이기 위해서 이제 제초제를 이제 한두 번 정도는 이거 사용을 해도 무방합니다. 왜 그러냐면 이 풀이 이 복숭아 나무를 한 추월을 해서 일주일 정도만 갇혀 있으면 그 나무가 크는데 제 영향을 발휘를 못해요. 예, 그래서 우리 이제 초보분들은 뭐 하다가 보면 이렇게 덮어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이제 나무가 크는 게 한번 데미지를 입으면 나무가 크는 속도가 엄청 느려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풀을 한 번쯤은 이렇게 싹 뿌리채 죽여주는 것도 괜찮습니다. 예. 물론 이제 이게 성목이 돼서 어느 정도 할 때는 그때는 추월을 못 오니까 거의 이제 풀만 깎아줘도 충분한데, 이렇게 유목때는 이제 최선의 방법으로 그 이제 제초제 있죠. 예, 약을 타서 이렇게 풀을 한 번쯤은 이렇게 죽여줘야 돼요. 지금 어디가 풀이고 어디가 나무인지를 잘 구분이 안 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한두 번 정도만 이렇게 해주면 어느 정도 나무가 크면 그때부터는 이렇게 풀을 깎아줘도 좀 무방해요. 자, 원래 좀 여유가 있고 그러면 자주 깎아주면 이렇게 안 크는데, 복숭아 수확하다 보면 어느 때 벌써 이렇게 풀이 커서 나무를 덮어버리는 경우가 대다수예요. 그러면은 여차여차 해서 한 달 정도 가불면 뭐 나무는 뭐 그대로 다시 내년에 다시 심어야 돼요. 예, 그만큼 햇빛이 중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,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들도 놓치고 있을지 몰라서 이거 보시면 후딱 그 유목밭 가셔갖고 이렇게 풀을 먼저 약하기 전에 풀을 먼저 이렇게 발로 좀 밟아 주시고 그 다음에 약을 해주시면 돼요. 예. 이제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면 뭐 충분히, 예, 제초기로 잘라줘도 무방합니다. 근데 이 풀이 그 지금쯤 한 7월쯤에는 엄청 잘 올라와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감당이 안 됩니다. 예, 요럴 때는, 예, 복숭아나무 위에만 보이죠. 예. 요럴 때는 한 번쯤은 이렇게 약을 쳐서 풀을 죽이는 것도 괜찮습니다. 예. 저도 이제 오늘 아침에 수확으로 갔었는데 아직 그 복숭아가 많이 크지가 않아서, 예, 이렇게 접목 테이프가 있는데, 예, 접목 테이프는 한 8월달 넘어서 벗길 거예요. 저는 지금은 바로 벗기지는 않습니다. 벗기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아직 큰 태풍이 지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그걸 보고 저는 벗길 생각이거든요. 예, 우리 구독자님도 뭐 판단에 따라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테이프 제거는. 자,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한 두 번 정도는 이렇게 밟아줬는데 이 풀이 희한하게 다시 원위치가 금방금방 되더라고요. 일주일이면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고 돌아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해도 이렇게 뜨고 해서 이렇게 공간이 뜨죠. 예. 이렇게 해놓고 약을 타서 제초제를 타서 한번 이제 풀을 좀 죽여보려고 그래요. 되도록이면 아침에 이슬이 좀 있어도 상관이 없으니까 이렇게 발로 밟아놓고, 예. <coughs> 뭐 물기 있어도 뭐 그냥 줘도 죽습니다. 잘. 예. 이왕이면 없을 때 주면 더 좋은데 또 그 수확안이라고 시간이 잘 맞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렇게 뭐 여기가 지금 총 16개, 16그루인가 이렇게 송비경을 심어져 있어요. 예, 여기 임대한 곳인데 전체 이런 건데 지금 옆에 짜투리 땅 그 포크레인 옛날에 올려서 경관층 다 깨서 이렇게 식재한 거예요. 벌써 접목했는데 벌써 한 1m 이상은 이렇게 큰 것 같아요. 잘 크죠? 예. 자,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한 번쯤은 풀을 죽여야 하기 때문에 부레기약의 제초제를 한번 사용을 하겠습니다. 자, 제초제 사용할 때는 위에만 죽은 걸 사용하면 안 돼요. 밑에 뿌리까지 죽이는 것을 사용을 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약을 할 때, 제초제 할 때 좀 신경을 바짝 써야 합니다. 이렇게 풀을 누여 놓고 줘야 돼요. 예. 그래야 햇빛을 받고 무럭무럭 크기 때문에 그 상단 끝쪽에는 지금 그 순나방 공격도 좀 받은 것 같아요. 저쪽에. 예, 그래서 이렇게 좀 안 받아야 하는데 <coughs> 약을 또 방제도 또 곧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. 예. 요것도 지금 풀이 막 경쟁이 하듯이 이렇게 막 올라가니까 좀 오늘은 이렇게 제초제를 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우, 참 풀은 이기지를 못해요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다 넘어뜨렸고, 이게 한 번도 제가 안 한 게 아닙니다. 이거 한번 잘라주고 또 발로 한 서너 번, 세 번 정도 와서 발로는, 덩굴도 있네. 서너 번 와서 이렇게 해줬는데도 감당이 안 돼요. 그래서 오늘은 너무 풀들을 어차피 뿌리채 한번 죽일 때가 돼서 이렇게 마음을 먹고 왔습니다. 그래야 이제 나무 크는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제가 누차 강조했죠. 복숭아 나무는 물만 잘 주고 햇빛만 잘 받게끔 해주면 참 잘 커요. 그리고 이제 그 1년 정도 됐을 때는 절대 그 비료를 줄 필요는 없어요. 이제 2년째, 2년 넘어서 그때부터는 이제 한 주먹씩 줘도 좀 무방합니다. 1년 때는 물만 줘도 잘 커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이런 것만 잘 해주시면 돼요. 풀하고 경합을 안 하게 하고 햇빛 잘 들어오고 유목도 마찬가지예요. 예. 그러면은 자, 거의 이제 발로는 다 밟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밟고 뿌려줘야 풀이 일어나질 못해요. 예, 그냥 뿌리면 안 됩니다. 예. 자, 전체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다 밟아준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또 약을 한번 타고 제초제를 타서 한번 또 줘보겠습니다. 아휴, 가서 이제 제초제를 한번 타서 주겠습니다. 그 한쪽에는 뭐 이미 제초를 타갖고 줬는데 이제 나무 밑에 여기를 한번 또 타서 줘보겠습니다. 이렇게 2차적으로 이렇게 줬는데 <clears throat> 혼자 주려니까 또 힘들어요. <laughs> 자, 이제 조금만 주면 되기 때문에. 아이고, 다 흘리네. 통을 제대로 된 통을 안 갖고 왔더니.
한 통은 이제 이미 준 상태고요. 예, 한 통 반 예상해서 물을 갖고 와서, 자, 한 반 통 정도만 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나무란 게 똑같습니다. 이 나무 사이에다도 심어서 햇빛을 못 봐도 바로 크지를 않아요. 이제 제가 오늘 줄 그 제초제는 이제 풀다이입니다. 풀다이. 예. 이제 뿌리까지 확 죽이는 그런 제초제예요. 예. 그래서 저번에 사용해 보니까 괜찮더라고요. 예. 자, 이쪽을 한번. 자, 그래서 여기 원래는 뚜껑으로 해야 하는데 지금 한 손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여기 마디, 예, 원래 이 정도 되는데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. 예. 또, 아이고, 됐습니다. 이 정도. 자, 그리고 여기는 뭐 한 통 반이면 충분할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다 주고. 자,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할 것이, 이 제초제 통하고 일반 통하고 구분을 잘 하셔야 돼요. 예. 저는 이제 뭐 제초제라고 써놨는데 지워져 버렸네. <laughs> 하여튼 저는 이제 대부분 이렇게 좀 길게 제초제 통은 여기 선이 저는 길게 쓰고 있어요. 예, 멀리까지 좀 뿌리려고. 예, 조금 이제 절반 정도 됐는데. 자, 그래서 일반 그 약통하고 또 제초제 통하고 좀 구분을 하셔서 해야 돼요. 나중에 깜빡 잊고, 예, 같이 혼용을 하고 그냥 작물에 나무나 이런 유목대는 이 통으로 주는 게 훨씬 절약되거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한번, 자, 이렇게 털고 한번 또, 저는 이제 자동은 아니고 이렇게 해서, 한 손으로 하니까 이해 좀 해주시고. 자, 이렇게 풀 넘어진 대로 제가 이렇게 주면 됩니다. 이렇게. 예. 조금 적게 이렇게 그 이제 그 제조를 할 때는, 예, 바람이 안 불 때, 예, 하신 게 좋아요. 자, 이렇게 가양이도 주시고, 뭐 금방 져요, 주는 것은. 네. 자, 이게 가운데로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예. 풀이 뭐 죽거나 뭐 일어나지만 못하면 됩니다. 예. 자, 여기는 지금 완전히 덮어갖고 이렇게 나무가 크지를 못했어요. 예. 보이시죠? 다른 것은 1m가 넘은데 얘는 한 60cm 밖에 안 된 것 같아요. 이제 이런 현상이 발생하니까 이 풀은 잘 깎아 주시던가 햇빛을 하여튼간에 잘 받게끔 해줘야 돼요. 예. 이제 어떤 분은 심지어 좀 어떤 분은 완전 이걸 못 보고 화간이라고 바빠서 못 봐서 나무가 고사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. 근데 그것을 그 다음에 <laughs> 풀을 빗고 이제 그 다음에 나무 세력, 그 다음에 나무를 크게 키워보려고 하면 이미 늦은 거예요. 예. 힘을 못 써요. 나무가 한번 데미지를 입으면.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물도 중요하지만 햇빛도 중요한 거예요. 유목대는. 자, 여기도 조금 덜 컸어요. 예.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부득이하게 이렇게 특단의 조치를 이렇게 한 겁니다. 예. 뭐 이렇게 세밀하게 줄 필요는 없어요. 예. 이 풀들이 복숭아 나무만 <coughs> 안 가리게끔 말 해주면 충분합니다. 예. 아마 제가 볼 때는 한 달 정도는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이 유목 키울 때 이런 하나하나 이런 걸 신경을 써줘야 돼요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, 예, 나중에 나무 크는데 지장을 받습니다. 이제 모르는 사람들은 이게 나무가 왜 크다가 안 컸는지, 이제 크다가 왜 안 큰지 궁금한 사람도 많이 있어요. 엊그저께도 전화가 와서 말씀을 드렸어요. 어떻게든 나무 사이에다 심든, 예, 노지에 이렇게 해서 접목을 했든 햇빛은 잘 받아야 한다. 그래야 나무가 빨리빨리 크고 제 역할을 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그렇게 간단하면서도, 그렇게 간단한 건데도 실천하기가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. 예.
자, 제가 볼 때는 올해 지금이 8월달, 7월달이니까 한 8, 9월달 그때 정도 가면 한 나무가 한 3m 이상은 아마 커 있을 거예요. 네, 우리 구독자님들도 꼭 이해하시고 이렇게 한 번씩 햇빛만 들어가기만 해줘도 금방 또 바로 큽니다. 예. 내가 다음에 한번, 이게 홍비금이니까 다음에 한번 또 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저도 오늘 다급해서 이렇게 또 시간은 없고 해서 이렇게 제초제를 주게 됐습니다. 예, 너무 자주 주면 안 돼요. 이게 제초제도 공중에 떠다녀서 나무가 흡수를 합니다. 전혀 안 하는 건 아니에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 제초제 줄 때는 이렇게 새벽에 일찍 나와서 준비를 하셔갖고 막 이렇게 해가 뜨기 전에 이렇게 주면 좋아요. 예, 바람 안 불 때 이렇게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또 다른 곳, 저 환상동 골 있는데 한번 또 제초제를 이용해서 한번 또 이왕 준 김에 그것도 줘보겠습니다. 오늘도 또 이렇게 우리 춘향골 하늘농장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